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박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하이픽셀 스카이블럭 컨텐츠 준비했는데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느냐, 제가 댓글에서 한 몇 달 전에도 이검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있었고, 지금 며칠 전에도 이검 되게 좋다고 리뷰를 해달라는 사람이 있어서 오늘 이 리뷰를 하는 건데요. 바로 이 에이오티제이 일명 제리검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저도 이게 정확히 어떤 검인지 몰라요. 만드는 방법만 찾고 왔거든요. 이 검이 어 그냥 어 세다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만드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 제리한테 여기서 이렇게 이 제리 무브 제리라는 이 제리 spawner를, 이거 같은 경우가 원래는 이거를 제리를 옮기고 싶을 때 이걸로 이렇게 옮기면 되는 거거든요. 이거를 이제 하나를 받고, 어, 여기서 하나 버리고 하나 받고 해서 이렇게 두 개를 한 다음에 조합법은 그냥 말 그대로, 아 이거 이거 왜, 왜 또 스폰해? 아 진짜 이거 이거 이렇게 우클릭하면 이게 스폰이 된단 말이에요. 자, 받고 버리고 받고 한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이제 검 모양으로 이렇게 놔두면은 이 에이오티제이가 지금 나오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를 제가 스탯을 모르는 상황이에요. 지금 데미지 뭐 얼마일지 되게 궁금하거든요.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아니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데미지. <laughs> 저 지금 저 지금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어 단단히 속은 것 같거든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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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에 에 에 이거 단단히 속았습니다. 이거 이거 여러분들 어 어 저 이거 아 와 겁나 센 검, 사기검이라고 해서 봤는데 이거는 사기검이 아니라 사기치는 검이네요. 사기치는 검. 와, 말 그대로 사기를 당하는 검. 와 진짜, 와 진짜, 와 이거, 와 이거 데미지 일 말이 됩니까? common 검. 아 일단 어, 오늘 컨텐츠니까 일단 만듭니다. 일단 만들어요. 그리고 이게 능력이, 자, <laughs> 만들면은 그냥 주민 소리나 오 초마다. 와, 쿨 타임도 있어. 오 초마다 오 초마다 우클릭하면은 쿨 타임. <laughs> 오 초마다 우클릭하면은 <laughs> 아 주민 소리나. 이거 실화야? 아 이거 단단히 속았거든요. 와 이거 제가 이거 지금 편집으로 어 댓글이 나갔을 텐데 어 거 진짜 그거 왜 속이십니까? 에?
사람을 그렇게 막 속이면 안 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요. 사람을 그리 막 속이셔도 됩니까? 에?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좀비도 크리티컬 안 나면 한방컷 못 내는 이 쓰레기 같은 검. 아니 쓰레기 같으니 아니죠. 쓰레기 검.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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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 일단 엿다가 인챈트를 붙이는 건 에바고 일단은 리포지나 한번 해볼게요. 아 이거 common이어가지고 리포지에도 뭐 별게 없어. 아 진짜 이게 뭔데. 일단 요걸로 할게요. 일단 요걸로. 아 진짜 뭔데 뭔데 뭔데. 아 이거 이게 아 완전 사기당했다 이거는. 이제 이러면 좀비는 한방 컷 나겠지. 그릇. 좀비 한방 컷. 와 안 나. 와 좀비 한방 컷이 안 나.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여기 안에 있는 탈리즈먼을 꺼내면은 아마도 좀비가 크리티컬이 안 나도 한방 컷이 나죠. 와 백십칠 데미지 대단하다. 와 정말. 와 제리검 오늘의 영상을 뒤집어 놨다. 와, 아 이거는 어이가 없네요. 제가 진짜 제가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옵니다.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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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상점에 폐기해버려. 상점에 이거 그냥 상점에 폐기해버려. 안 팔려. 이런, 아, 안 팔려. 이거 안 팔린대요. 에. 아 이거 안 팔린대요. 아 이게 말이 되냐고. 아 이거 창고에 이런 거 놔두기 싫어. 이거 그냥 버려가지고 소멸되게 할 거야. 이거 지금 제가 이거 보고 생각난 거거든요. 이게 아 댓글 보고 약간 이상하다는 낌새는 느꼈는데 제가 댓글을 막 세세히는 안 보거든요. 그냥 대충대충 훑어가지고 아 제리검 좋은가 보다 했는데 아 뭐 이 이럴 수가 있어요. 너무하지 않습니까? 이거 아 이거 제리검으로 질럿 한방컷 하면은 막 뭐 그런 게 그냥 답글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댓글 덧글 중에 아 이게 이것 때문이군요. 데미지가 일이어서 데미지가 일이어서 어? 데미지가 일이어서 어. 왜 난 몰랐을까? 아 그냥 호구됐네. 이거 이렇게 된 거, 아 진짜 제가 언젠가는 이 검으로 질럿 한 방 잡습니다. 아, 이거 같은 경우가 그래도 나무검 종류여서 그 Wood Singularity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. 그거를 붙여가지고 힘 플러스 백을 할 수가 있어요. 걷다가 Hot Potato Book 해가지고 데미지랑 힘 플러스 이십씩 한다고 치면은 어... 어느 정도 데미지 나오려나? 데미지 그래도 한 그 Wood Singularity 하나만 붙여도 한 천 데미지 그 정도 나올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만 삼천 언젠가는 찍습니다. 언젠가는 제가 진짜 아 이거 분해서 안 되겠어요. 분해요. 이거 속아서 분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거를 리얼 찐 사기검으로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정말로다가 오늘 컨텐츠는 망했어. 오늘 컨텐츠는 다 망했습니다. 저를 속인 시청자분들 때문에 망했습니다. 아시겠어요? 사실 망하진 않았고 오히려 이렇게 유튜브 각이 오히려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 저를 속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거 이 에이오티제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억울해서 안 되겠습니다. 이걸로 나중에 컨텐츠 몇, 몇 번 계속 뽑, 뽑겠습니다. 이거는 이거는 안 되겠어요. 이거는 컨텐츠를 뽑아야겠어. 안 돼. 이거는 컨텐츠를 뽑아야 돼. 이거 나중에 한번 경매 팔아가지고 과연 얼마까지 올라가는지, 어, 된다면은, 된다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그냥 제가 혼자 녹화 방송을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, 에이오티제이를 어떻게든 한번 해가지고, 어, 에이오티제이로 경매도 하고 에이오티제이로 어, 이 질럿도 한번 잡아보고, 그러니까 천천히 올릴 거예요. 천천히. 에이오티제이로 천 데미지 찍었습니다. 에이오티제이로 질럿 한방했습니다. 그런 식으로, 에, 이거는 억울해서 그런 식으로라도 저는 컨텐츠를 뽑을 것입니다. 아, 그러면은 오늘 컨텐츠는 이대로 끝이네요. 뭐 더 할 게 없습니다. 여러분들, 에이오티제이는 사기검이 아닙니다. 사기를 당하는 검입니다. 그냥 다른 의미로 사기검이에요. 다른 의미로 페이크 검이에요. 페이크 검, 페이크 사기검, 페이크 사기. 사기를 당하는 검, 사기를 당했을 때 검입니다. 사기를 당한 페이크 검이다. 페이크 검. 절대 여러분들은 이거 속아서 막 실망하거나 그러지 마세요. 그냥 이거는 아 재미로 컬렉션 모으는 용으로, 그냥 재미로 전시용으로 하나 이렇게, 이 지금 이게 resource pack 때문에 이렇게 제리로 나오거든요, 검이. 어 그런 용도로 그냥, 그냥 주민 목소리, 주민 이 짜증나는 주민 목소리 듣는 용도로 그냥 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. 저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, 아, 컨텐츠도 아니죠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...
오늘 이 제가 사기를 당한 게 안타깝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, 여러분들 댓글에 속지 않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빠빠이.